생각.
솔직하게 얘기하자. 솔직히.
내가 스킨십을 처음에는
와, 대박!
나 같은 경우는 바로 그냥
오래 걸려, 스킨십 하는데. 아! 그냥 사귀지 않아도 해도 된다는 애들 진짜 많아.
난 그거를 좀 나도 좀 혼돈이 온 적이 많아.
하나, 둘, 셋.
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지금 309일째 연애하고 있는 3학년 문선우입니다.
저는 17년째 홀로 생활 중인 별내고 1학년 5반 고준영이라고 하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3학년 이승현입니다. 나는 곧 200일 앞두고 있습니다.
몇 달, 한 두 달? 두 달 전에 이제 이별을 별내고등학교 3학년 김동영입니다.
와, 오늘 어떤 얘기 할 거예요?
자, 오늘은 우리의 청춘 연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각자 연애 해봤지?
응.
당연하지.
너만 안 했어.
전 첫사랑이 있습니다. 근데 유치원 때, 이건 솔직히 유치할 수도 있는데, 유치원 때 진짜 짝사랑하던 여자가 제가 정말 죽도록 사랑했거든요.
유치원 7살인가 6살 때, 그때 처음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다니까. 그때 하필 아빠 일 때문에 이사를 가는 바람에.
지금까지 못 보고 있어요.
지금까지
그럼 지금도 좋아하는 거야?
지금까지?
그럼 지금도 좋아하는 거야?
첫사랑을 못 잊겠어요, 제가.
<clears throat> 아니, 뭐 이름이라도 알아?
네, 이름 엄청 예뻐요. 김하늘이라고.
나는 연애를 해봤다면 두 번인데 초등학생 때는 제외하면은 지금 사귀고 있는 애가. 다영아, 나 TV 나왔다.
와, 대박, 대박.
나도 지금까지 연애를 한 두 번 정도 해봤는데 중학교 때, 고등학교 2학년 때 한 명을 사귀었어.
부럽다.
지금 헤어진 지 이제
슬프다. 아, 근데 다 두 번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놀랍긴 한데 나도 두 번이야. 근데 나는 진짜 제대로 된 연애 두 번. 많이 타봤어.
자랑이네.
연애하는 이유가 뭐야?
너부터 이야기해.
오케이.
응, 오케이.
아, 나도 처음에는 몰랐거든? 근데 이게 사귀다 보면서 같이 뭘 한다는 게 이게 진짜 행복한 거야. 진심이야, 이거.
느껴보고 싶네.
느낄 수 있어. 느낄 수 있어! 느낄 수 있어!
<laughs>
연애라는 게 난 그렇게 생각해. 내가 이 사람이 너무 좋아. 내가 예를 들어 너를 너무 좋아해. 근데 너무 좋아하는데 그 좋아하는 마음에서 그칠 수 없잖아. 내가 이 사람이랑 손도 잡고 싶고, 아니 뭐 스킨십적인 부분이 다는 아니지만
손도 잡고 싶고 같이 공부도 하고 싶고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약간 좀 그런 의미에서 내가.
그 사람과 더 오래 보고 싶다는 생각에 연애를 하는 것 같아.
연애까지 해서 어디까지 해봤다?
이벤트로 가끔씩 그 상장 있잖아. 그 상장을 내가 파일을 다운받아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러고 할 수 있으면 나한테 말해.
와.
그럼 내가 파일 보내줄게.
아, 전 없으니까 못 말하죠.
와, 넌 없어?
아, 부모님한테 연애를 공개하는 쪽인가요?
나는 연애하는 걸 얘기 안 해. 그리고 약간 엄마한테는 하거든? 근데 엄마한테는 약간 남자친구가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아, 아빠 미안. 근데 아빠한테는 잘 안 하게 되는 거야. 추석 때였어. 추석 때 가족끼리 막 이렇게 놀고 있었는데 휴대폰이 엎어놨다? 근데 갑자기 아빠가 거울을 본다고 내 휴대폰을 이렇게 보더니 갑자기 딱 켰는데 내 남자친구인 거야.
아, 안 돼!
근데 아빠가 딱 보더니 뭐야 얘는 이러더니 갑자기 다시 내려놓더니 갑자기 방에 혼자 가. 그냥 얘기했어. 연애한다고 하니까 아빠가 잘 사귀어보라 해가지고 다음 연애 때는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.
아, 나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냥 엄마한테 엄마! 나 연애해요! 이렇게 딱 그냥 바로 그냥 바로 꼰지를, 아니, 밥 먹을 때나 그럴 때 계속 그냥 엄마한테 엄마 나 가슴이 두근거려요 이러 딱.
얘기할 것 같아?
<laughs>
나도 생기면 우리한테도 얘기해줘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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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단톡방 파가지고 저 연애해요 <laughs> 하면서 박수 쳐주고.
축하해줄게.
아, 길을 가다가 그 연인과 같이 가는데 전 여자친구 남자친구를 봤다.
<laughs>
그러면 어떤
지금 여자친구하고 길을 걷고 있는데 전 여친을 만났어. 그럼 어떻게 할 거야?
거기서 만약에 이제 같이 가고 있어. 근데 갑자기 전 여친을 만나. 근데 갑자기 눈을 마주쳐서 어? 이러면 그날은
여기 되게 핵심. 그럼 연애 스킨십 고등학생
아,
아,
어디까지 손 잡는 거라든지 뽀뽀라든지 아니면 그 이상 수위 좀 높.
올 게 왔네. <laughs>
<laughs> 어디까지 가능하다 생각.
솔직하게 얘기하자. 솔직하게.
오케이.
솔직하게 얘기하자.
솔직하게 뭐 얘기해봐. 들어줄게.
나는 내가 스킨십을
고등학생의 보편적인 고등학생의 연애 스킨십 허용 범위를 얘기하는 것 같아.
아,
고등학생이면 모두가 생각하기에만 봤을 때는 나는 딱 뽀뽀 정도?
어,
라고 생각을 해.
이게 뭐 스킨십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게 다른 사람한테 볼 때 좀, 좀 살짝 그런 것 같다 이런 것만 아니면은 뭐.
그치. 물론 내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뽀뽀 그 다음도 할 수 있어. 근데 그 다음이 너네가 생각하는 막 그런 막 야하고 막 이런 <laughs> 그 뒤에 있는 거는 조금 나는 좀
난 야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데.
아,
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그게 정말 내가 정 못 참겠어, 사랑을 불태울 거야 뭐 약간 좀 이런 거면은 그 사람들이 알아서 처신을 잘 해가지고 할 수 있지.
실제로 어떨진 모르지만 뭐 일단 말은 잘 들었어.
아니 근데 나는 약간 부끄러움 많이 타는 편이라 나는 좀 오래 걸려 스킨십 하는데.
남친이 해주는 대로.
근데 나 주위에 있는 친구들은, 내 주위에 있는 친구들이 좀 개방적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른들의 용어를 식으로 그냥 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의외로 많아.
나는 썸일 때 생각하는.
그리고 썸일 때 그냥 손잡고 뽀뽀하고 오히려 사귀지 않는데 막 키스하고 이런 애들도 진짜 생각보다 많고.
가치관 생각이지.
나는 솔로라서 이런 게 좋다. 그러면 딱 그게 떠오르죠. 가성비와 딱,
솔로
가성비와
자신의, <laughs> 자신의 그, <laughs> 솔로로 하면은 딱 자유롭죠, 일단.
이제 갑자기 어깨가 딱 살아난다.
엄청 자유로워요. 그 자신만의 생활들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고, 뭘 하고 싶다면은 바로 그냥 허락받지도 않고.
이제 연락하는데 막 행복해. 아 이제 끝나고 연락을 하는데 굳이 막 여친한테 막 이렇게 매여 있을 필요도 없고 이제 친구들이랑 막 자유롭게 연락을 하는데 막 내가 막 갑자기 나쁜 애가 된 것 같은데
커플 친구들이 솔로가 좋은, 부러운 점?
솔로 부러운 건 그냥 자유로운 거는 솔직히 맞잖아. 근데 그 부러운 거보다 그냥 걔랑 더 놀고 있어도 별 생각 안 들 때 많아.
이렇게 어쨌든 결론은 기승전 커플이 좋다.
당연하지.
아, 한마디 또 해야 되는데?
들었지, 다영아?
<laughs> 어떻게 질문이 솔로가 유리할 텐데 왜 기분이 나쁘지?
10대의 연애.
아, 막 약간 10대에게 연애란 약간 이런 식으로?
정의, 정, 어, 어,
단어처럼 약간 명사처럼 막 그렇게 생각나는 건 없는데 특히 이 한국에서 이 힘든 이제 학생 생활을 버틸 수 있게 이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버팀목 같은 그런 존재?
음, 음,
뭐라 얘기해야 돼? 약간 활력소? 그러니까 공부에 힘들 때도 있는데 또 여자친구랑 또 재밌게 놀다 보면 재밌을 때도 있고.
어.
그냥 내가 읽고 있는 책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해. 책에 여러 챕터가 있어. 20대, 30대, 그리고 앞으로 향후에 몇 년, 몇십 년간의 그 책의 수많은 챕터 중에 사람을 사랑했었고 다 좋은 기회고 추억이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. 그래서 10대 화이팅!
네, 화이팅! 와!
와!
미래의 연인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. 내 여자친구요. 내가 많이 사랑하고 못해줄 건 많겠지만 많이 봐주고 사랑해 줬으면 좋겠어. 사랑해.